자업자득, 사필귀정, 인과응보. 비슷한 말 같지만 이 세 말은 결과가 생기는 이유를 서로 다르게 설명합니다. 스스로 자, 일업, 스스로 자, 얻을 득. 내가 한 행동의 결과가 나에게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열심히 연습해서 실력이 늘은 것도, 거짓말을 반복해서 신뢰를 잃은 것도 자업자득입니다. 자업자득은 도덕적 심판이 아니라 책임의 개념입니다. 일사 반드시 필 돌아갈 기 빠를 정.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방향으로 돌아간다. 사필귀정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결국 옳고 그름은 드러난다는 말이에요. 거짓으로 이득을 받지만 결국 사실이 밝혀지고 더 많은 벌금을 물었으니 사필귀정이네요. 사필귀정은 개인의 행동보다 세상 전체의 질서와 정의를 말합니다. 원인인 결과 가 응할응 카풀보. 인과응보는 불교의 핵심 교리 중 하나로 불교에서 나온 말이에요. 지금의 행동이 나중에 결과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남을 자주 배려하는 사람은 주변에 사람이 남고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점점 혼자가 됩니다. 인과응보지요. 인과응보는 지금 당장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이어진다는 세계관입니다. 이 세 말은 모두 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다르게 설명하는 말이에요. 말은 달라도 모두 삶을 묻고 있습니다.